좌정을 한 연후 춘향 모친이 급한 마음으로 촛불을 들고 마치 안지를 나른 뱁새 눈본으로 된 눈을 이리 씻고 저리 씻고 자세히 살펴보니 어사또가 거린 중에도 아주 대방거린이 되어 코만 훌쩍 훌쩍거리고 앉아 있겠다.
아, 제, 아,
춘향 어무 간담이 선을로요 어사또를 정신없이 물끄러미 보더니만은 들었던 촛불을
아, 에이, 에이, 에이,
내던지고
좋지, 에이,
섰다가 철컥 주저 앉더니 밖으로 다시 뚱가려 후원으로 가서 정완숫 그릇을 들이 저매여 와당탕
아, 제, 아, 좋지,
탕탕 부두지며
그렇지,
죽었구나 죽었구나 내 딸 춘향이는 영죽었네.
그렇지,
백일정성을 들이면은 아니 되는 일이 없다는디 백발이 흩날린 머리 물 마를 다리 없이 항상 전룡에 엎드려서 우리 사우 철들하고 하느님 전어 축수를 하였더니
제, 제, 에, 제, 얼씨구, 에, 잘한다.
하느님도 노처리 되신지 살펴주실 줄을 모르시네.
얼씨구, 제, 그렇지,
못 믿건데 못 믿건데 얼굴도 못 믿건데 책방에서 클 읽을 때는 밤이나 다지나 보고 보고 또 보아도 귀골로만 삼겼더니 천 번이나 만 번이나 믿었더니만 믿었던 일이 모두 다 허사로구나.
아, 제, 아, 그렇지, 아, 얼씨구, 아, 그렇지.
설마 설마 어떤 이 설마가 사람을 상언해 그리는
아, 예, 얼씨구,
이제는 잘들하고 빌어볼 데도 없게 되니 죽었구나 죽었구나.
얼씨구, 그렇지.
우리 무녀는 다 죽은데
그렇지.
아까워라 내 자식아.
예,
이 팔시절 좋은 때여 만족록을 못 누리고 어미를 잘 본받나 원통하게 죽었구나.
아, 예, 아, 예, 얼씨구, 아,
다시 방으로 들어가서 사또를 바라보며 아이고 저거 누구야?
제, 얼씨구,
못 따져 구관사또 자제 모양 좀 보소.
얼씨구,
못 따져 열려춘향 서방 좀 보소.
좋지.
우리 사우 곱던 얼굴 화계 형상이 웬일인가.
아,
글쎄 일이 이리든 줄 알았으면 내가 공연히 왔거든.
음,
내가 간들 살려낼 방도 없고 아 이게 쓸데있는 일인가.
에이, 음,
그러나 저는 나로 인해 죽게 된 사람이니 내가 여기까지 와서 아니가 벌써 있나.
음,
가세 하고 어사또가 일어서니 춘향 모친이 깜짝 놀래.
음, 암,
아이고 서방님 가셔도 지금은 못 가시오.
음,
사또께서 공연한 건강자로 밥이나 미음을 넣어줘도 산의 손으로는 못 넣어주게 하고 옥문거리 흰 개꼬리 하나 얼씬을 못하게 하는 형국이니 만일에 서방님인 줄 알았다가는 또 생주검이 날 것이니 가셔도 바로나 치거든 가사이다.
아, 예.
또 못 먹어.
예, 명창.
역시 명창은 물을 먹어야 되는구만.
진짜 선생님 안 하시길 잘했다.
바로 치기를 기다릴지.
예.
초경 이경
아, 음,
3, 4, 5 경이 됐니
아, 치,
바로 시간이 되었구나.
아, 치,
중앙으로 좀 쓰셔.
바로는
치, 아, 에이, 아, 치, 치,
지는디
아, 치,
옥루는 잔잔이라.
아, 치,
춘향 어머니는 정신없이 앉아있고 향단이는 바로 소리를 들으려고 대문 밖에 서 있다가 바로 소리 듣고 하나님
에이, 아, 치,
바로 쳤납니다. 아가씨의 가사이다.
아, 치,
뭐냐 가자 어서 가자.
에이,
갈 시간도 늦었다고
치, 아이고, 치,
먹을 시간도 늦었구나.
아, 치,
향단이는 앞을 서고
아, 치, 아,
거리는 인사오른 뒤를 따라 옥으로 내려갈지 밤 적적 깊은 난디 인적은
제, 쓰고
고요한디 밤새들만
제, 스, 세,
부 옥문거리를 당도하여 옥문걸쇠 휘어잡고
아,
지긋지긋 흔들며 사또가 알까 염려되어 크게 부르던 못하고 속으로 자진너여 사정이
저, 아, 저, 제, 세, 아, 제, 아,
사정이 아이고 저 왼수놈 또 투전하러 갔구나.
아, 아, 얼씨구, 제, 아,
아가 춘향아 어미가 왔다. 춘향아 이렇듯이 춘향을 부르고 자진할 때 그때여 춘향이는
아, 제,
내일 죽을지를 생각하니 정신이 망망하여 할머리 베고 누웠다가
에, 아,
후련히 잠이 들어 비몽 사몽나는 남산 백호가 옥당을 뛰어넘어들어
에, 에이,
춘향 앞에 와 우뚝 주홍이 어흐
에이, 에이, 아이, 제,
깜짝 놀래 파리 보니 백호가 변하여 도련님이 곁에 앉아.
아, 제, 아, 제, 얼씨구, 앙, 아이,
춘향아 내가 왔다. 옥중고생이 어떠하냐? 춘향아
잘한다.
푸른하늘 도련님 손길을 잡고 아이고 도련님
아이, 세,
적게 여보니 도련님은 감돈 없고 몸에서 땀만 주르르르르르르르
아, 하나, 셋,
갈머리만
한.
잡았구나.